고마워. 우리 아들이 몇 살이에요? 6살. 공부 열심히 해야 된다. 예, 공부를 해야지 나 같은 꼴 안 당한다. 예, 우리 박수 한번 쳐줍시다. 세상에 우리 쬐깐한 6살 우리 아기가 나한테 팁을 주네. 아이고, 근데 이 고마움을 어떻게 제가 뭐 엿이라도 하나 우리 아이 줘. 내가 아무리 그지라도 이거 받으면 진짜 내가 사람 년도 아니지. 있어. 한 4개 줘. 4개 저기 줘. 한 2개 다 갖다 줘. 아니 그건 아니네. 내가 언니가 이거 주는 거는 이거고 나의 마음은 또 그게 아니야. 그러지 말어. 내가 아무리 그지라도 나도 받으면 give and take라고 나도 주는 거 있어. 그거 갖다 줘. 4개 주면서 돈 10,000원 받아와. 그지가 뭐 공짜가 어디냐. <laughs> 진짜. 그냥 갖다 줘. 저기 우리 저기 저기 둘이 다정하신 부분 두 분 고기 애기 그냥 줘. 에이 뭐 돈 내가 이거 애들 돈 받으면 되겠냐고 세상에. 안 그래? 예, 고마워요. 아유, 우리 애들이 세상에 우리가 애들이요 이거 좀 평상시 요즘은 자식들이 그 요즘은 결혼을 늦게 해가지고 그 결혼을 늦게 애들을 별로 안 낳아. 그래서 옛날에는 애가 많다고 난리더만 요즘 젊은 각시 총각들이 애를 늦게 낳아가지고 애들은 하나밖에 없는데 전부 싸가지가 없어. 옛날에 그렇잖아요. 자식 하나밖에 없으니까 전부 다 오냐오냐 해가지고 싸가지가 없어. 그러니까 애들은 공부보다도 이거 인성을 잘 가르쳐야 돼. 옛날 애들은 우리 또 부모님 또 살아계시면 또 공양을 하고 효도하고, 요즘 애들은요 지그럽게 몰라가지고 학벌은 좋은데 전부 부모 돈 안 주면 패 죽이고 막 땡깡 부리고 이지랄합니다. 잘 키워야 돼요. 농담이 아니고. 왜냐면 우리 옛날에는 애들이 부모 젖을 먹고 살았잖아. 젖을. 모유를 먹고 쪽쪽 빨고 사니까 인성이 좋아. 정서가 안정되고. 근데 요즘 새끼들은 나의 결혼을 늦게 하니까 젖이 안 나와. 전부 분유 먹이니까 소새끼가 들어박아가지고 분유를 먹으니까 맨날 돈 안 주면 들이받고 염병하고 그래갖고 자식 잘 키워야 돼. 내 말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애들을 놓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애들 인성을 잘 가르쳐야 돼. 그러니까 째깔할 때부터 공짜로 가르치면 애가 큰 너도 줄래야. 여기 누구 제품이야? 제품이 참 잘 나왔네. <laughs> 누구 제품이요? 아이고 여기도 엿 하나 여기도 엿 좀 줘봐봐. 딸내미. 우리 딸내미 엿 먹을래? 안 먹을래? 이것이 그지라고 엿도 안 먹네 참말로. <laughs> 여기 누구 제품이야? 누구 아직 보자. 누구 가봐봐. 엄마가 누구야? 일로 가봐. 가봐. 제품이 참 이쁘게 잘 나왔는데. 아유 나도 이런 딸내미 놓고 싶은데 나는 여기 공장에 뭐 잘못된 거 애새끼가 안 나오네. 희한하네. 아 그쪽에 아버지세요? 아이고 참. 딸딸이네 딸딸. 딸이 최고의. 아들내미 키워봤자 개털이야. 아유 감사합니다. 고마워. 예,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나중에 아줌마같이 훌륭한 사람 돼야 된다. 열심히. <laughs> 이거 아무나 못해 이거. 그럼 대통령이랑 국회의원은 아무나 해도 남한테 웃음을 주는 사람은 아무나 못해. 그리고 솔직히 여러분들한테 진짜 진짜 웃음을 주는 사람이 대통령입니까 국회의원입니까? 우리 같이 여러분한테 재롱 아들내미 딸내미 돈 안 주면 재롱도 안 그 새끼들 안. 우리는 여러분들 뭐 아무것도 안 줘도 재롱 내 떨잖아. 내 말 맞으면 박수 한번 쳐줘. 그래.
뭐 사고 안 사고 여러분 자유고 이렇게 하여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애들 둘이 용돈 줬으니까 저거 해줘. 뽀뽀뽀 뽀뽀뽀 하나 해줄게. 아줌마가 그래도 뽀뽀뽀. 근데 애들도 손님이네. 예, 돈 주면 우리 다 해. 애들 우리 딸내미 아들내미 하여튼 공부 잘해가지고 우리 딸내미는 판사 되고 우리 아들내미는 검사가 돼가지고 나중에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이런데 와서 연 안 사먹고 토끼 새끼들 차 잡아 구속시켜버려라. 예, 둘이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또 도망가는 새끼들 뺑글거리는 새끼들 다 잡아갖고 집결 넣어갖고 연만 매겨. 자, 뽀뽀뽀 한번 해보자. 뽀뽀. 우리 애들 나중에 크림 볼게. 뽀뽀뽀.
아빠가 출근할 때 뽀뽀뽀, 엄마가 안아줘도 뽀뽀뽀, 만나면 반갑다고 뽀뽀뽀, 헤어질 때 또 만나요 뽀뽀뽀. 우리는 귀염둥이 뽀뽀뽀 친구, 뽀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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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아이고 참말로 내가 애새끼들한테 비도 맞추고 참말로 먹고 살기 힘드네. <laughs> 아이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자, 세 곡짜리 한 곡 해도 해보고, 예, 그러고 나서 이제 장구도 치고 북도 한번 칠게요. 예, 자, 예? 예, 말을 해. 예, 그거. 자, 세 곡짜리 여러분 좋아하시는 노래. 예, 한 곡 하다 끊어지면 재미없으니까. 예, 하여튼 감사합니다. 고마워. 아, 그나저나 우리 사모 언니는 집이 어딘데 이렇게 애들한테 돈을 주시고, 예, 두 분이 참 훌륭하신 분이네요. 어디세요, 집이? 예? 대전. 아, 저도 대전인데. 대전 어디세요? 예? 어디세요? 예? 어디요? 저도 유천동입니다. 유천 몇 동이세요? 예? 더듬는다고? 아, 그래요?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두 분이 너무 보기가 좋아서. 아유, 하여튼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예. 그나저나 뭔 돈을 이렇게 들고 왔다 갔다 할까? 내 눈구정에 돈밖에 안 보이는데. <laughs> 돈 들고 왔다 갔다 하지 마라. 두는 줄 알고 나 환장해서 가슴이 벌렁벌렁하게. <laughs> 자, 그러면 신나게 한 세 곡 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가자. Let's go. 가자. 얼씨구. 너는 바보야 글 잡고 말을 못하네. 너는 바보야. 사랑한다 한마디 글 잡고 말을 못하네. 떠나가버려. 어서 빨리.
흔적 없는 거리 거리마다 말 못하는 사람들 뿐이야. 정만 주면 무슨 소용이 있나. 가고 나면 울고 말 것을 미워하면 무슨 소용이 있나. 가고 나면 미워할 것을. 너는 바보야 그 자꾸 말을 못하네. 너는 바보야. 사랑한다 한마디 그 자꾸 말을 못하네. 떠나가버려. 어서 말을 해. 흔적 없는 거리 거리마다 말 못하는 사람들 뿐이야. 정만 주면 무슨 소용이 있나. 가고 나면 울고 말 것을. 너는 바보야 그 자꾸 말을 못하는 좋다. 너는 바보야. 사랑한다 한마디 그 자꾸 말을 못하는 떠나가버려. 어서 말을 해. 어서 말을 해. 어서 말을 해. 어서 말을 해. 좋다. 바람도 차가운 날 저녁에 그대와 단둘이서 만났네. 정들의 시간이 지나면 나 혼자 떠나가야 해. 거리에 가로등을 하나 어두운 별빛 속에 내리고 정답들의 시간이 지나면 나 혼자 떠나가야 해. 그대여 그대여 울지 말아요. 사랑 사랑 슬픈 노래. 그대여 그대여 나를 보세요. 그리고 웃어요. 거리에 가로등을 하나 어두운 불빛 속에 내리고 정답들의 시간이 지나면 나 혼자 떠나가야 해. 난 그대여 그대여 울지 말아요. 사랑 사랑 슬픔. 그대여 그대여 나를 보세요. 그리고 웃어요. 거리에 가로등을 하나 어둠의 슬픔에 내리고 정답던 시간이 지나면 나 혼자 떠나가야. 눈물이 고여 그 슬픈 눈물이 있었길래 울고 있나. 내 앞에서만 눈물을 씻는데 당신의 그런 모습을 보니 내 맘이 아파요. 내 사랑으로 당신의 아픔 감싸줄게요. 이 두 손으로 당신의 닦아줄게요. 내 당신만을 변함없이 사랑하고 있어요. 당신의 슬픔 나의 슬픔이 우리 함께 나눠요. 이제는 웃어요. 그리고 나봐요. 당신의 웃는 모습을 보면 내 맘에 흐뭇해. 지나간 괴로움 모두 다 잊고서 당신과 나의 영원한 꿈을 이제는 꾸어요. 사랑으로 당신의 아픔 감싸줄게요. 이 손으로 당신의 눈물 닦아줄게요. 내 당신만을 변함없이 사랑하고 있어요. 당신의 슬픔 나의 슬픔이 우리 함께 나눠요. 이제는 웃어요. 그리고 나봐요. 당신의 웃는 모습.
보니 내 맘이 그런데 지나간 괴로움 모두 다 잊고서 당신과 나의 영원한 꿈을 이제는 꾸어요. 당신과 나의 영원한 꿈을 이제는 꾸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노래는 그만할게요. 이제 노래는 여러분들이 더 잘하시고, 예, 노래는 뭐 여러분 노래방이 흔해서 노래는 다 잘합니다. 예, 자, 이번에는 장구로 한번 여러분들께 인사드릴게요. 요거 하면 되고. 아따, 덥네. 날씨가 엄청 덥네. 어제 밤에는 여기 바닷가에서 바람이 살살 불었거든. 춥거든. 요즘 일교차가 심하니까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우리 앞에 여기 계신 우리 여자분들 가랭이 너무 벌리지 마시고 바람 들어가 볼게. 이 밑에 감기 걸리면 약이 없어요. 예, 위에는 약이 있지만. 저걸로 한번 주실래요? 1-7번에 선말 골라주세요. 팝송은 좀 있어요? 팝송 어떤 걸로 해줘?
편집을 하려면 잘하라고.
팝송이 많은데. 아?
그렇게 편집하면 안 돼.
생각이 안 나?
그렇게 편집하면 안 돼.
영어도 모르는 놈이 뭔 팝송을 달라고 난리야.
편집을 하려면은
팝송 Beautiful Sunday? London Boy? London Night? London Boy? 알겠어요.
굿믹스 갖고 편집하잖아.
자, 그러면 이번에는 장구를 한번 쳐볼게요. 아, 요거는 좀 이따가 하고, 이렇게 밑에 걸기만 하고.
아, 근데 편집 그렇게 하면 안 돼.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형부 뭔 자꾸 이렇게 돈을 줘.
여기서 봐, 노래.
뭔 노래? 사랑아. 아, 사랑아, 내 사랑아. 그 씹어먹을 사랑아.
다 여기서 해야 돼.
예, 그거. 예. 자, 장구 치기 전에 사랑아, 내 사랑아. 그 씹어먹을 사랑아. 요거 하나 하고요. 예, 그리고 장구 하나 모셔드릴게요. 예, 북장구 치는 이유가 뭐냐면, 예, 나쁜 애군 다 없애지고, 예, 우리 한국 사람이 원래 그 북치고 장구 치는 걸 좋아하잖아요. 예, 굿하는 걸 좋아해서.
옛날에
자, 그러면 사랑아, 내 사랑아. 요거 하나 올려드리고, 우리 형부를 위해서 그 다음에 북장구로 한번, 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1- 고액정보 1-4번에 보시면, 예, MR의 사랑아 내 사랑 곡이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형부 자꾸 이렇게 돈 주지 말어. 아, 애가 버릇들거든. 뭔 자꾸 돈을 줄까? 아유, 고마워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제 돈 얼마 남았어, 이제?
영상이 노래 장구 나오세요.
아, 얼마 남았어? 없으면 집구도 가도 돼, 이제. 안 가? 많어? <laughs> 아, 나 돈 밝히냐 아닌데 미치겠네. <laughs> 그냥 해본 소리야. 아, 나 돈 없어도 괜찮아. 에이, 그럼 내가 이 각설이 하는 이유는 돈 벌라고 하는 것이라 뱃살 빼려고 하는 거지. 나 돈 절대 필요 없어. 난 돈 있어도 필요 없어. 괜찮아. 그냥 편하게 있어.
그 다음에 후절 또 들어가고 좀 30, 40분 해줘야 돼.
알았지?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아, 내 사랑아. 에헤이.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어디 갔나. 밤이면 밤마다 그리워서 베갯빛이 다 젖는 날, 연꽃도 언젠가는 시들겠네. 향기도 지워지겠네. 사랑아, 내 사랑아, 저 9월은 자꾸 가는데 지는 내 마음 알고 있겠지. 떠난 님이 그리워서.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어딜 갔나. 밤이면 밤마다 그리워서 베갯잎이 다 젖는 날, 쌀이꽃도 언젠가는 시들겠네. 향기도 지워지겠네. 사랑아, 정말 사랑아, 청춘은 자꾸 가는데 부엉이도 나처럼 울고 있겠지. 떠난 님이 그리워서. 사랑아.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무엇이 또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우리 아 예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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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노래 말고 그냥 음악을 틀어놓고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1-7번의 섬마을 선생님으로 요거 장구를 한번 치고 여러분들이 박수가 나오면 또 북도 한번 쳐보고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한국 사람이 노래만 불러서 좀 안 그렇고 우리가 좀 시끌시끌 떠들고 하는 거는 원래 우리가 저 옛날로 말하면 무당이네, 무당. 예, 그래서 나쁜 잡귀신 다 물러가라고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좀 찍어놓고.
1시간, 1시간 40분.
해강화 피고 지는 섬마을에 철새 따라 찾아온 총각 선생님 19살 섬새씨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은 총각 선생님 서울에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구름을 쫓겨가는 섬마을에 무엇하러 왔는가 총각 선생님. 그리움이 별처럼 쌓인 바닷가에 시를 달래보는 총각 선생님 서울에 가지를 마오 떠나지 마오. 19살 섬세씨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 총각 선생님 서울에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떠나지 마오.
자, 이제 북으로 한번 칠게. 북으로 한번 쳐볼게요. 자, 저거 하나 주실래요? 애구 도솔천하 그거 하나 주세요. 반키만 올려갖고 애구 도솔천하 이걸로 이제 북을 한번 치고, 자, 바로 이어서 이제 각설이 타령을 한번 할게요. 우리가 노래만 부르면 우리가 뭐 가수도 아니고 노래 부르면 노래는 다 잘해. 그래서 우리 각설이 공연을 보시려면 각설이 타령을 보셔야 돼. 요거 치고 나 물 한 잔 먹고 그렇게 할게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다른 거 필요 없고 박수만 많이 쳐주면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차렷 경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두 개만 있어요. 두 개만. 자, 이번에는 우리 정태 출신의 노래 애고 도솔천하 요거 하나 하고, 반키만 원키에서 반키만 요거 한번 해볼게요. 네? 반키만 올려 원키에서 춤추는 거 조금 있어요. 요거 하고. 자, 이번에는 애구 도솔천하 디스코 빼고 해주세요. 요거 좀 마치고. 됐나? 이게 맞는 거나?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간다 간다 나는 간다 섬말고개 넘어간다 도천길을 비벼 돌아가 오두리벌 우리 치고 군대 찾아 넘어간다 정주 고향 다시 또 사나 갈거라 걸어나 갈 거라. 누가 이깟 행차에 죽난다고 꽃짐 것들이 걷는가. 시름시름 한 보따리. 간다 간다 나는 간다. 새벽길을 넘어간다. 공구 아래 두고 떠나간다. 먼만성의 소나무들 나팔 소리에 깨기 전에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간다 간다 나는 간다. 도랑물에 불림 따라 이세 동놀로 떠나간다. 졸린 눈을 뚜비뚜비 지친 걸음 재촉하고 도솔천은 그 어디에 자나 갈 거라 걸어라 갈 거라. 누가 뒷거미는 등도 됐어 소매 끄는 달 아래 시름시름 또 한 보따리. 간다 간다 나는 간다. 북부의 서름을 등에 지고 삼천대로 수로 저자길. 만난 사람 헤어지고 헤어진 사람 또 만나고 애고 도솔천아 자나 갈 거라 걸어라 갈 거라. 누가 빛을 비끼는 강변에서 창문 몸을 끄나니 시름시름 어딜 가고. 간다 간다 나는 간다. 뒷허리에 지치고 나오. 연말동에 가면 5월산에 꼭두기야 에고 도설쳐라. 우두리벌 달아보며 고기원의 들바람이 에고 도설쳐라. 에고 도설쳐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따, 날씨가.